해전에서의 매우 큰 패배로 현재 매우 혼란 중입니다. 전함이 줄어들어 유지비 측면에서 좀 호전되었으나 그래도 적자인 상황에서 다시 전함을 뽑을 수는 없으니 무역료를 다시 유지할 호의함이 없네요. 제조 공장을 너무 한 곳에 몰아서 구역을 만들었더니 창고가 감당을 못했기에 해변가로 조금 옮겨주었습니다.
If I see
주민들의 소득 수준이 증가하면서 당연히 대학과 같은 요구하는 것들도 요청하는데 돈이 없네요.
The master, among many other complimentary monikers.
이런 암울한 현실을 시민들에게 알려줄 수는 없습니다. 폭동이 발생하면 답이 없거든요. 그래서 소금이는 외부에 적을 만들어 전쟁 특수도 기대했고 근처 섬에 거주하고 있는 베릴에게 선전포고.
Right. I'll go get my big old shotgun.
압도적인 화력 앞에 그나마 유지하고 있는 전함마저 모두 날리게 되었습니다. 저 화염포가 개사기입니다. 전함 세척은 저거 하나면 충분할 정도였기에.
This is serious.
이 상태면 또 수십 시간을 그냥 날리고 캠페인 엔딩도 못 보고 게임을 접을 것만 같아서 결국 치트를 사용했습니다.
Ah, yes, the price. Fire is out of control.
넘쳐나는 돈으로 식민지부터 자금을 투입했고 꽉 막혀 있었던 스토리가 조금씩 진행되기
There's a distinct whiff of powder.
You should go sit in the shade, boss.
시작했죠. 돈이 썩을 만큼 넘쳐나니 전쟁을 계속 이어갑니다. 패배가 없는 전쟁인데 뭐가 걱정이죠?
No feel.
Ship under attack.
돈과 자원은 넘쳐나지만 전함 한 척을 뽑는데 현실 시간으로 칠 분이었나? 좀 오래 걸립니다.
Are you permitted to serve one's?
그래서 조선소를 세 개를 운영하여 돌렸고 노동자는 치트로 해결할 수가 없었기에 주거지도 만들어줍니다. 분홍색 적국은 이때를 노려서 저의 무역 선단을 대부분 격침했고 저는 이를 가며 반격의 순간을 기다립니다.
Ship constructed.
해전 결과를 기다린다는 신문 기사가 나오기 시작했고 이제 슬슬 반격의 순간입니다.
I too hope to publish truth.
드디어 모든 공격 한 대가 출격했고 적의 화염포부터 녹여줍니다.
Ship constructed.
모든 전투를 끝내고 섬을 정복하자 그 많던 건물들이 모두 증발하는 끔찍한 결과에 너무 허탈했죠. 역시 전쟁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Fleet awaiting orders.
Ship under attack.
식민지에서 구조를 기다리는 주민을 구조하여 결국 위조된 섬 매매 계약서를 얻을 수 있었죠. 신의 능력과 다름없는 금지된 기술을 사용하니 전함이 미친듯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Yet? Not quite. I don't normally attend trials, so this one must be important.
배신자는 소금이의 손으로 직접 참격을 해줘야 했기에 재판소에 모두 인원과 자원을 투자했고 스토리의 결말 부분에 가서야 섬의 지분을 구입하는 방법도 알게 되었죠.
Uh, the Queen ceasefire has ended.
You have a ship.
그리고 드디어 완성된 진짜 사기적인 무적 함대가 보스를 다짐하고 거친 바다를 뚫고 나아갑니다.
Island, but Her Majesty is rather keen to get on with things.
재판소는 무사히 완공되었고 폭포가 보이는 위치라니 아주 명당입니다. 하지만 배신자이자 악당인 구드가 그냥 재판소에 참석할 이유는 없었고 모든 배를 다 끌고 다시 등장했죠. 그렇게 거대했던 도시가 파괴되었고 다음은 소금이 섬이 차례였기에 대비를 시작해야 합니다.
If
하지만 적은 나무배가 아닌 철갑을 두른 전투 순항함. 본섬이 침략당할 위기였지만 혼자 죽을 수는 없기에 경쟁자인 다른 섬부터 털어줍니다.
Ship.
전투함이 워낙 느렸기에 본대 합류를 기다리면서 일부 병력을 선발대로 보내봅니다.
Ship under attack.
에이아이답게 멍청하게 후퇴하는 함대를 추격하여 본진까지 왔다가 본진을 지키고 있는 방어용 화염포에 모두 침몰당하고 말았죠.
Ship was destroyed. In a manner of speaking, Your Majesty, in a manner of speaking.
안전해진 소금이 섬에 새롭게 만들어진 재판소에 참석한 여왕.
<laughs>
일단 억울하게 죽은 주인공의 아버지 모지부터 방문했고
Oh, forgive me. I always laugh at funerals. <laughs>
여왕님이 섬의 소유권을 영구적으로 주는 것으로 보상이 끝납니다.
I can ask, but after that, it is up to you.
근데 이거 생각해보니 여왕이 짬을 처리한 기분이 드네요. 다 불타버린 도시를 재개발하려면 돈이 미친듯이 필요했고 수습하는 것도 일인데 귀찮아서 준 것 같아요.
I am more hopeful than I was.